지안아, 그냥 속보해서 보내. 괜찮아. 차. 땅 차. 땅 차. 땅 차야 돼. 지안아, 땅 차. 그렇지. 멈추면 바로 차. 몸 안쪽으로 쏠리지 마. 몸이 안쪽으로 쏠리면 안으로 안 들어와, 말. 땅 쳐야지. 땅. 한 대 더. 자신 있게 땅 차. 그렇지. 한 대 더. 한 대 땅 차봐. 땅. 앉아, 앉아. 땅 쳐야 돼, 지안아. 오케이. 감 조금씩 잡고 있어. 땅 차. 땅 차. 그렇지. 한 대 더. 지안아, 가만히 앉아 있으려고 해. 뭔가 하려고 하지 마. 차기만 하면 돼. 지안아, 그 말 나나 아니야. 뽀로라는 말이야. 차기만 하면 되는 말이야. 앉아 있다가 멀리 봐. 땅 차, 땅. 땅 차야 돼. 땅. 그렇지. 차, 차. 차야 돼. 그렇지. 어쩔 수 없어. 땅 차야 돼. 차야 돼. 이따가 이유 가르쳐 줄게. 차. 이따가 얘기해 줄게. 차. 지금은 차야 돼. 지안아, 진짜 차야 돼. 땅 잘 봐. 땅 차야 된다니까, 지안아. 속보에서 보내기 더 힘들어. 차야 돼, 지안아. 아니야, 몸은 가운데. 지안아, 몸 가운데. 이따가 설명해 줄게요. 차야 돼. 차야 돼. 차야 돼. 지안아, 차야 돼.
지안아, 왜 차야 되냐면 구보는 세 박자인데 구보 모션에서 두 박자가 나오면 안 돼. 네 박자가 나와도 안 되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덜커덕 거릴 땐 차서 똑바로 보내야 돼. 알았죠? 차야지. 땅. 지금이 기회야. 조용하잖아. 비도 많이 안 오고. 땅 차야 돼. 땅. 땅 차야. 그렇지. 몸 똑바로 앉아. 똑바로 엉덩이 가운데야. 똑바로 앉으자. 지안아, 똑바로 앉는 거야. 땅 차. 땅. 땅. 자신있게. 그렇지. 왼발이 들르는 느낌이 있어야 돼, 지안아. 구보 모션 알지? 그 느낌을 네가 엉덩이랑 엉덩이를 느껴야 돼. 엉덩이로. 알았지? 지안아, 그거는 덜커덕 가는 거야. 구보인데 네 박자로 뛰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엉덩이가 올라오는 거야. 그래서 땅 차서 보내야 돼.